엄희준 검사를 제가 5년간 쫓아다니다가 드디어 만났습니다.
네.
엄희준 씨가 깜짝 놀라가지고.
저 허재현 기자입니다. 잘 아시죠?
아, 예, 예.
네.
실제로 뵙는 건 처음이네요.
네, 네. 이재명 대통령 그 사건 때문에 대장동 사건 등등등 증언 회유 유동규라든지 기타 이제 참고인들에 대해서 편의 제공이나 이런 논란이 좀 있는데, 네.
그렇게 했다고 전제하시면 제가 좀 곤란하고요.
재소자들 11명 이상에게 최소 접근하셔가지고 증언 회유 압박하셨잖아요.
그래서 제가 무혐의, 하여튼 무혐의, 네 번에 걸쳐서 무혐의 받아서 무혐의가 확정이 됐고, 그래서 참 이제 이런 저는 괴롭힌 적 없고요.
예. 네, 네. 왜 그렇게 하셨어요? 네. 근데 저는 왜 그렇게 괴롭히셨어요? 반부패 부장으로 계실 때 제가 윤석열 씨 명예훼손으로, 근데 저에 대해서는 어떻게 이렇게 바로 저를 알아보세요?
그때 제 가면 쓰고 하셨지 않습니까?
네, 네, 네.
그 우리 아들이 보고 충격을 받아서 제가 기억하고 있습니다.
그러죠. 이재명 대통령 사건 감찰에는 응하셔야 될 것 같은데, 네, 대장동 사건, 예, 피의자로 전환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, 예.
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. 아니, 그건 뭐 검찰하면 해야죠. 예. 그 감찰 검찰 그렇게
대장동 사건 그 수사 피해자들에게 사과하실 의향은 혹시 전혀 없으실까요?
그 저기 어느 정도 취재도 적정선이라는 게 있지 않겠습니까?
네, 예, 네, 네.
약간 그 선을 좀 지켜주셨으면 하고요.
엄희준 검사님이 워낙, 네, 저지르신 일이 많아가지고.